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 어, 백종석 교수입니다. 어, 네, 저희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는 원래 생약자원개발학과에서 어, 학과명이 변경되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어, 최근 이제 바이오 산업이 어, 상당히 커지고 있고 어, 그에 그 따르는 인력에 대한 수요도 커지고 있는데 저희 학과명이 조금 좁게 어떤 너무 좁은 영역을 다루는 학과처럼 비춰진다는 학생들의 의견도 많았고 산업체에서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학과 커리큘럼도 어, 좀 이렇게 바이오 산업에 어, 맞춰서 변경시키기 위해서 학과 커리큘럼을 바꾸면서 학과명도 같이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네, 바이오라는 의미는 사실 어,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은 뭐 어, 이 인간의 건강과 관련된 것들을 하는 그런 모든 어, 산업군을 통틀은, 통틀어서 사용되는 어, 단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 그 학, 학문으로 따졌을 때 바이오라고 하면은 사실 이 제약 산업과 가장 관련이 크고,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화장품, 그리고 또 식품 산업까지 포함하는 세 가지 산업군을 포함하는 그런 어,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 명에 들어가는 소재는 사실 어, 바이오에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소재를 말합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뭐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풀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돌이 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소재들을 다루는 학과입니다. 그 소재들 중에서 바이오의 기능을 가질 수 있는 소재들을 저희가 특화해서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소재들을 활용하여서 어, 식품, 화장품, 그리고 제약 산업에 어, 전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소재들을 공부하는 학과라고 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약제학이라는 과목을 어, 담당하고 있습니다. 뭐 조금 최근에 쓰는 용어로 설명드리면 약물 전달 시스템, Drug Delivery System, 디디에스라고 하는 학문이고요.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좋은 성분이 있는데 이게 몸에 들어가서 흡수가 안 돼. 또는 몸에 들어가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흡수가 안 되고 분해가 안 돼서 약효가 나오지 않아. 그래서 이런 것들의 약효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제형을 만드는 그런 과목입니다. 그래서 제형을 만들어서 동물에 넣어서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어, 혈액의 분포가 잘 되는지 이런 동물 실험도 하고 제형을 설계하고 그런 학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약대라는 곳에 졸업하면 약사 면허증이 나오고, 그게 이제 약대를 졸업한 학생들이 가지는 가장 큰 어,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 같은 경우는, 어, 우리 학과도 이제 면허증이 나오는데요. 한약관리도매사라는 면허증이 나오고요. 이거는, 어, 우리 전국에 몇 개 안 되는 학과에서 나오는 그런, 어, 그 면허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취득할 수 있는 어, 유일한 학과 중에 한 학과가 되고, 어, 약대랑 비교했을 때 커리큘럼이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 약대를 졸업하고 제약회사를 가는 비율이 상당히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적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약회사를 가보면 약대 출신의 약사들이 많이 없습니다. 대부분은 비약대 출신의 그 연구원들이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차지하고 있고요. 저희 학과는 이제 최근, 최근에 이제 학과명을 바꾸고 커리큘럼을 최신의 커리큘럼을 바꿨기 때문에 최신 바이오 동향을 배울 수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제약회사나 바이오 기업에 진, 진출했을 때 경쟁력 있는 그런 어떤 역량을 갖출 수 있는 학과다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그, 그 저희 한약관리 도매사라는 그 자격증은 사실 그 시험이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만 이수하게 되면 나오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사실 들어오면은 어, 자동으로 어, 여러분들의 하나의 어떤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경쟁력 있는 어, 어, 어떤 무기가 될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졸업해서 가질 수 있는 학과가 전국에 몇 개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정부에서 인정을 해줘야 되는 어떤 자격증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당장 어, 이거를 활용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최근 이제 백 세 시대고 여러분들이 졸업하게 되면 백이십 세 시대라고 얘기를 할 만큼 아마 일을 해야 되는 어, 어떤 연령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꼭 필요할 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주어진 커리큘럼만 이수를 하게 되면 나오는 자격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하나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우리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는 지금 이 플러스 이 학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이제 선택사항인데요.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복수 전공 학생을 많이 합니다. 저희가 지금 어, 우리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 교수님들이 춘천에서 바이오제약과, 바이오제약공학과라는 학과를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까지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를 다니고 춘천으로 가서 이 년 동안 바이오제약공학과를 다니는 거죠. 그럼 졸업할 때 이제 그 학위가 두 개가 나와요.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 학사, 바이오제약공학과 학사, 이렇게 두 개의 어, 학위를 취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캠퍼스도 이 년은 도계에서 생활을 하고 이 년은 춘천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어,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학위 프로그램 말고도 지금 대학원도 어, 비케이 이십일이라는 어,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 어, 선정이 되어서 바이오헬스 융합학과라는 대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부터 시작해서 바이오헬스 유, 어, 바이오 제약공학과, 바이오헬스 융합학과 대학원까지 연결되는 프로그램을 지금 어, 잘 돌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프로그램을 어, 자연스럽게 뭐, 어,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기회도 가지고 있고요. 취득하는 자격증은 상-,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컴퓨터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뭐 컴퓨터 활용을 따는 경우도 있고, 어, 이제 전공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지엠피, 예, 지엠피 시험을 쳐서 지엠피 자격증을 따는 경우도 있고, 뭐 화학, 화학 처리 기사 자격증도 들어봤던 것 같고, 그리고 분석, 네, 분석에 관한 자격증도 많이 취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화장품 제조관리사, 어, 시험도 많이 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혹시 뭐 이제 먹는 음식이나 바르는 화장품, 그리고 어떤 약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궁금증을 가졌던 학생들이라면은 지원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학과에는 커리큘럼이 상당히 넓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넓게 분포가 되어 있다는 얘기는 어, 바이오의 기본이 되는 커리큘럼을 먼저 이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학년, 사 학년쯤 돼서 어, 본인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실험에 흥미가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뭐, 어, 새롭게 나오는 어, 식품이나 화장품 또는 어, 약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뭐 제품 설명이라든지 어, 흥미를 가졌던 학생들은 지원을 하시면 어, 내가 뭘 해야겠다라는 어떤 확신이 없어도 이 학과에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네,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문과라고 해서 과학을 못하는 게 아니고 <laughs> 이과라고 해서 과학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실 고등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까지 여러분들이 자라오면서 어, 선택을 해서 충분히 고민을 하고 선택할 했다는 그런 결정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우리 학과는 어, 문과 학생들이 과학을 잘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네, 문과 학생들이 과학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유기화학도 모르고 화학도 모르고 생물도 모르는 학생들이 전공을 이수하면서 커리큘럼을 따라오면서 흥미를 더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더 어, 공부에 대해서 이제 깊게 파고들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문과 학생들도 지원하셔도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흥미가 있는 학생들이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과학을 못해, 수학을 못해, 그래서 이 학과를 지원을 하면 안 돼 라는 생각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요. 네, 우리 학과는 어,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고 커리큘럼도 다양하게 있고 충분히 이제 교수님들께서 그런 어떤 어, 문과 학생들에 대한 배려가 깊게 어, 깔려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제 학생들이 듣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학생들이 공감할 수 있는 딱 용어로 표현을 해드리면 저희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월등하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뭐 이제 학생들이 그 학과나 학교를 선택할 때 가장 고려를 해야 되는 점이 내가 하고 싶은 진로도 있겠지만 본인의 점수에 맞춰서 오야 되는 경우가 이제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점수에 갈 수 있는 학과나 학교를 펼쳐놓고 거기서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을 선택해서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우리 학과는 말씀드렸듯이 어, 그 바이오에 들어가는 모든 직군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을 배울 수 있고, 실제로 어, 진출을 하는 기업들을 보면 상당히 대기업도 많고 연봉도 상당히 우수하게 받고 가는 선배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노력하는 만큼 기회가 많이 있는 곳이고, 반대로 얘기하면 노력하지 않으면은 노력한 학생들과 동기와 비교를 했을 때 연봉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날 수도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대신 어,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만큼 이제 그 상단이 열려있는, 네, 닫혀있지 않고 아주 크게 열려있는 학과다라고 자랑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학과는 실습, 그 실습 그 과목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고 싶은 실험의 종류가 상당히 많이 있고, 이런 것들을 어, 고가의 기자재들도 보유를 하고 있고, 각 전공마다 교수님들이 학, 그, 가지고 계신 전공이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실습을 체험할 수 있고, 어, 대학원에 가지 않더라도 졸업하기 전에 어, 실습이라든지 기자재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학과가 이제 그 저희 보건과학대학 안에 소속이 되었는데, 보건과학대학이 일 년에 한 번씩 체육대회를 합니다. 체육대회를 하는데 저희 학과가 체육대회에서 거의 항상 꼴찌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학과가 꼴찌를 하는데 하나 잘하는 게 이제 그 뒤풀이 때 술을 먹는데, 네, 술에서는 져본 적이 없다. 학생에게 항상 그렇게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술을 먹고 나서, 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아무래도 이제 건강과 어, 어떤 소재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숙취에 어떤 게 좋은지, 그리고 술을 먹고 나서 하면 안 되는 또는 먹으면 안 되는 약이 있는지, 아니면은 먹으면 도움이 되는 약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그런 얘기를 할 때 상당히 학생들의 눈이 반짝반짝하는 걸 네, 많이 봤습니다. 아, 네. 그, 제가 이거는 이제 뭐 저희 학과를 오든 안 오든 학생들이 보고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코멘트를 하나 드리면, 어, 학생들이 이제 실수를 두 가지 하는 게 있는데, 이 두 가지 실수를 하게 되면은 평생 본인의 몸에 어떤 그 장애를 입고 살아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간단해 보이는데 몸에는 상당히 타격이 클 수 있는 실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본인의 음주량을 모르기 때문에 술을 막 먹다 보면 이제 구토를 합니다. 토를 한다고 하죠. 토를 하게 되면은 뭐 상당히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토를 하고 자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어 뭐 예를 들어서 커피를 마신다든지 물을 먹지 않는다든지 이런 학생이 있는데, 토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이제 수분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일시적으로 저희 우리 몸이 탈수가 됩니다. 탈수 증상이 오는데, 탈수 증상이 오게 되면은 가장 타격을 많이 받는 첫 번째 장기가 신장이에요. 예, 신장에서 이제 물을 이렇게 어, 배설하고 어, 여과하는 그런 작용을 하는데 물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끈적끈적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어, 탈수된 상태에서 빨리 물을 먹어줘서 우리가 이제 다시 탈수를 없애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커피를 먹어서 또 이제 이뇨를 시킨다든지 하게 되면은 더 신장에 무리가 가서 급성 신부전이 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신부전, 신부전증이 와도 어, 사람은 인지를 못해요. 그러다가 만성 신부전으로 넘어가게 돼서 예, 그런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술을 먹고 토를 하게 되면은 꼭 물을 마시고 포카리스웨트, 이온 음료 이런 거를 잘 마셔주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술을 마시고 그 다음날에 숙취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어, 특히 여자 학생들 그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간 타이레놀, 네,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간 진통제를 먹어요. 두통을 위해서. 근데 아세트아미노펜을 먹게 되면, 우리 술을 먹게 되면 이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이 생겨서 간에서 대사를 하고 해독을 하는 과정이 있는데, 이 과정과 유사한 어떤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이 간에서 그런 작용을 하는데 간에 무리가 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신장처럼 무리가 가서 간부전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이랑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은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침묵의 장기라고 부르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꼭 그 머리가 아프더라도 아세트아미노펜이 아닌 엔세이드 계열, 뭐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이런 계열의 진통제를 먹어야 되고, 웬만하면 약은 먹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 사실 저도 이제 올해, 올해 나이가 사십인데 고삼 때 생활이 아직까지 생생하게 생각날 정도로 어, 많은 일들이 고민, 고민, 고민과 많은 뭐 걱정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가장 크게 어, 생각했던 것이 아무래도 여러분들 수능 대학인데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공부할 때 사실 수면이 부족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면을 줄이면서까지 어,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많은 뭐 영양제나 어떤 보조식품에 어, 의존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학생들이 커피도 상당히 많이 마신다고 들었고, 뭐 이제 그 카페인이, 고카페인이 함유된 어떤 에너지 음료 같은 거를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카페인을 먹으면 그 당시의 각성 효과는 바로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은행에서 대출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 내 체력을 그 당시에 끌어 쓰면은 나중에는 이제 그 끌어 쓴 만큼 피로도가 몰려오는 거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 삼 년 동안 이 카페인 음료에 의존하게 되면 결국 그 마라톤과 같은 수험 생활을 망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수면이고, 그 다음에 운동, 그리고 식습관인데, 식습관에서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어, 비타민 U와 어, 그리고 뭐 비타민 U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공부할 때. 그래서 어, 뭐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게 제일 좋지만 이제 뭐 어떤 시간이 부족하거나 어, 여건이 안 되는 학생들은 뭐 비타민 C 그리고 비타민 B, D. 사실 학생들이 이제 그 공부를 하게 되면은 야외 활동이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어, 바이오기능성 소재학과는 어, 여러 가지 어, 프로그램도 지원을 하고 있고, 최신 동향의 바이오 그 커리큘럼도 어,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플러스 이 학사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고, 대학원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강조드릴 것은, 여러분들이 의지만 가지고 오시면 어, 교수님들께서 여러분들의 취업을 책임져 줄 수 있을 정도로 어, 상당히 일할 곳도 많고 여러분들이 어, 희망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어, 취업 지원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고민을 하시는 학생들이 있다면 내가 바이오 쪽에 어떤 흥미가 있다, 이것만 있으시면은 어, 지원을 하셔도 어, 만족, 후회하지 않은 대학생을 하실 것 같고 충분히 네, 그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을 이끌을 수 있는 인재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